그러면 비열은요. 자, 비열이에요. 비열. 비열하다의 그 비열은 아니고 어떤 물질 일 킬로그램의 온도를 일 도만큼 상승시키는데, 높이는데 필요한 열량 또는 에너지예요. 그래서 단위가 좀 복잡하죠. 킬로칼로리 per 킬로그램 도씨, 어떤 물질 일 킬로그램의 온도를 일 도 올리는데 필요한 열량, 예, 또는 얘를 킬로를 다 빼버리면은 칼로리 per 그램 도씨라고 써줘도 되기는 해요. 얘가 만약에 그램이면 여기는 칼로리 단위로, 킬로그램이면 킬로칼로리 단위로, 예, 이런 식으로 묶여진다. 그래서 비열은 어떤 물질 일 킬로그램의 온도를 일 도 높이는데 필요한 열량이기 때문에 비열이 크다라는 소리는 온도를 올리는데 필요한 열에너지가 많이 든다, 열량이 많이 든다라는 소리죠. 그러니까 온도가 어떻게 된다? 잘 안 변한다라는 소리고, 열량이 비열이 작다라는 소리는, 예, 비열이 작으면은 예, 온도를 높이는데 필요한 열량이 적다라는 소리니까, 예, 얘는 온도 변화가 어떻게 되겠어요? 같은 열량을 줬었을 때 그만큼 잘 변하게 될 거란 말이에요. 자, 그래서 비열은 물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가장 많이 배우게 될 텐데, 물의 비열이 아주 고맙게도 간단하게 얼마냐면 일이에요. 일. 자, 일 킬로칼로리 per 킬로그램 도씨, 즉 물 일 킬로그램의 온도를 일 도 높이는데 얼마가 필요하다? 일 킬로칼로리가 필요해요. 그래서 물의 비열이 일이에요. 그러니까 물은 비열이 대단히 큰 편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비열이라고 하는 거 문장으로 영어로 C라고 하는 걸로 비열을 나타내요. 그 다음에 열량은 Q라고 하는 문장으로 나타내고, 질량은 과학에서 M이라고 하는 문장, 그 다음에 온도 변화는 선생님이 아까 델타 T라고 나타낸다라고 얘기를 했죠. 정확하게는 T는 아니에요. 델타 T예요. 변화량이기 때문에. 결국엔 변화량이라는 소리는 여기는 어떻게 구해주는 거냐면 나중 온도에서 처음 온도를 빼주면 돼요. 나중 온도에서 처음 온도를 빼준 게 얼마만큼 변했나를 보기 때문에, 따라서 비열은 어떤 물질 일 킬로그램을 일 도씨 올리는데 필요한 열량이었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열량을 구해주려면 어떻게 구해주면 되냐면 어떤 물질의 비열에다가 곱하기 그 물질의 질량과 그 물질의 온도 변화량, 그래서 열량 Q는 C, M, 델타 T 이렇게 해서 구해줘요. 그래서 보통 이거를 뭐 시멘트, 씨암탉 뭐 이렇게 해가지고 외우는데 그렇게 안 해도 돼, 여러분들. <laughs> 그냥 뭐 어렵지 않잖아요. 그죠? 네.